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나 달청이. 자, 오늘은 여기 자, 후추공방 신상 화분이 나왔어요. 신상 화분. 자, 그리고 여기 요렇게 보시면 해, 가방이, 가방 소품들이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요거 가격 다르고요. 요거 가격 다르고, 그리고 또 요쪽에 보시면 요렇게 열 개가 가방이 가격이 달라요. 요거는 기존에 나왔던 사이즈 그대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요번 신상은 이제 동물 시리즈, 예, 동물 시리즈를 해가지고 요렇게 준비를 했어요. 자, 그리고 뭐 화분에 따라서 이제 그 할인권이 또 들어가는 게 있고, 뭐 가방 구매 할인권을 드린다든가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뭐 요쪽에 있는 요 화분 있죠, 여기 요쪽에 있는 요 화분들은 구매를 하시면 이제 오천 원씩, 가방을 오천 원씩 할인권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가방이 삼만 원이다 그러면은 이 화분을 여섯 개를 구매를 하시면 이걸 그냥 공짜로 하나 드려요. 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번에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인형도 지금 후추 인형도 지금 많이 바뀌어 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렇게 보세요. 음. 그리고 지금 요 지금 채색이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예, 채색이 돼 있는 게 하나, 둘, 세 개, 음. 네 개만 색깔이 돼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지금 물마름 때문에 물마름 때문에 요거를 요렇게 해놨어요. 자, 그래서 요걸 테스트 해본 결과 물마름이 엄청나게 빨라요. 일단은 이 흙 깊이가 있기 때문에 요렇게 보시면 돼요. 안쪽에 깊이가 있기 때문에 안에까지 흙이 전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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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돼 있는 거라서 흙을 다 쓰게끔 돼 있는 구조라서 요게 이제 그 물마름이나 이런 거를 고, 고안을 해가지고 요렇게 지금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각자 이제 그 상징적인 그림이 여기 다 들어가요. 예를 들어서 이제 토끼 인형 탈을 쓰고 있으면 요렇게 토끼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 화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토끼 그림이 들어가 있으면 요 토끼, <laughs> 토끼 궁뎅이, 토끼 꼬리에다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토끼 귀 이렇게 하고 있죠. 예. 주머니도 양쪽에 그냥, 예. 자, 휴대폰이, 어, 들어가게끔, 어. 자, 주머니도 이렇게 해놨어요. 자, 그리고 요쪽에 얘는 너구리인가요? 너구리? 어. 너구리, 너구리예요. 고양이에요. 이렇게 돼 있는데 꼬리 보세요. 꼬리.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코도 귀엽게 그냥 이렇게 반짝반짝 해놨고, 이쪽에 보시면 또 이제 소가 있어요. 소. <laughs> 자, 젖소, 음, 밀크 이렇게 해가지고 소 그림이 있고, 소꼬리도 이렇게 해놨어요. 얼룩소. 자, 이렇게 뿔까지 이렇게 표현을 잘 해놨죠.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돼 있고, 여기에서 또 여러분들이 또 그 쥐 있잖아요. 쥐. 여기 보시면 그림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귀엽죠. 네, 그리고 쥐꼬리. <laughs> 아이고, 요 수염 난 거 보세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예. 화분이 또 이제 넉넉한 흙 양도 많고, 뭐 에오니엄이나 이런 것들 심어도 될 만큼 좀 높이도 좀 높여놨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목대에 있는 국민이나 이런 것들 심으셔도 되고, 창 심으셔도 이뻐요. 자, 일단은 흙 양이 받쳐주기 때문에 좀 무거우신 분들은 복토를 조금 더 채우시면 되고, 이게 일단은 배수가 빨리 되기 위해서 여기 밑에를, 예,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한 거예요. 그래서 메인 그림은 여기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인형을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썼고, 메인 인형에 대한 테마 그림을 여기다 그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뭐 토끼도 뭐 종류별로 있고, 소도 마찬가지예요. 소도 종류별로 다 있어요. 그리고 뭐 요거는 후추 레터링에 이게 뭔 동물인지 모르겠어요. 얘는. 일단은 요렇게 뭐 너구리도 있고 고양이도 있고 돼지도 있고 뭐 이래요. 돼지가, 돼지가 우리 돼지가 어디 갔죠? 어, 여기 있다. 어. 돼지. 어. 여기 보시면 돼지꼬리 보이세요? 돼지꼬리. 어. 그리고 돼지코. <laughs> 그다음 후추 레터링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후추 이렇게 레터링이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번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종류는 이것저것 많이 있고요. 뭐 핑크색 토끼, 뭐 고양이도 검은 고양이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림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예, 그리고 그 귀여운 저거 봤는데 소, 귀여운 소. 어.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또 여기 있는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래서 쥐꼬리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얘는 코가 좀 크죠 또. 좀 포인트를 조금, 예, 여기저기 좀 많이 줘가지고 이렇게 하게끔 그림을 좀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준비를 해서 이제 캐릭터 화분을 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정말 귀엽고 앙증맞게 요번에 더 이쁘게 나왔죠. 예. 요번에 참 귀엽게 나온 것 같아요. 이 돼지꼬리는 참 이게 <laughs> 자, 여기 돼지, 돼지코 후추 인형. 어, 빵실빵실하니 귀여운 것 같아. 토끼도 그렇고 쥐도 그렇고 고양이도 그렇고 다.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번에 나왔던 그 가방 그대로예요. 이게 안이 비어 있어 가지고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작업이 되게 어려운 작업인데, 요거 이렇게 해서 가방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뭐 요쪽에도 이제 그 요런 식으로, 예, 가방에 리본이 다 달려 있는 가방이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요쪽에는 이제 좀 캐릭터 그림이 또 들어가 있는 가방이 또 있죠. 예, 금액이 조금 다르기는 한데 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고양이도 그러고 가방을 좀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요쪽에 있는 거는 사이즈가 좀 많이 커요. 예, 사이즈가 많이 크기 때문에 기존 거보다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나겠죠. 예. 좀 제일 큰 사이즈랑 비교를 해드리면 요만큼 차이 나요. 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종류는 뭐 지금 나와 있는 게 그림은 다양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면 보스턴 백은, 예, 여기 후추, 여기 그림이 이렇게 딱 돼 있어요. 그래서 요 가방, 음, 뭐 보스턴 백 가방이 있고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쭉 가보시면 또 그림은 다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예, 자, 그리고 여기 코, 예, 코 파면 안 되는데, 아씨, 이게 소가 코를 파고 있네. 큰일 났네, 이거. 예. 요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뭐 핑크 토끼는 핑크 토끼 나름대로 옷을 또 핑크로 입혀놓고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토끼, 토끼 궁, 그 꼬리가 또 저기 납작하니까 또 저렇게 표현을 해놓은 것 같아요. 쥐꼬리는 쥐꼬리대로 이렇게 해놨고, 예. 고양이는 또 고양이대로, 자, 돼지는 돼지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다 이렇게 해서 토끼랑 이렇게 다 해놓은 것 같아요. 예. 자, 이렇게 뭐 요번에는 좀 귀엽고 앙증맞은 게 좀 많이 올라와 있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요 타입에다가 동물 옷을 다 입고 있는데, 여기다가 또 이제 쥐, 토끼, 뭐 이게 소 이런 것들 다 그려놨어요. 여기다 곰, 고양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돼지, 예, 이렇게 해서 다 그림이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는 또 그림은 없는데 지금 꽃, 꽃 모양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이제 이건 곰, 뭐 돼지 있고요, 소 있고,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가 돼 있습니다. 요거 말고도 조금 물건이 더 있는데, 예, 요것도 아마 설명을 다 못 드리고 아마 끝날 것 같아요. 예, 요것도 다 설명을 못 드리고 끝날 것 같아서 전체적으로 한번 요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음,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금액을, 예, 부득이하게 올려야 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올리는 거는 좀 올렸고, 나머지는 될 수 있으면 뭐 택배비 선에서는 좀 이렇게 최대한 맞췄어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부탁을 드려가지고 동결시킬 거는 좀 동결시켰고, 나머지는 이제 그대로. 예. 이게 뭐 택배비도 안 나오는 현상이 벌어지, 벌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요거 실방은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할 겁니다. 일곱 시 삼십 분에 하고, 요렇게, 자, 후추 화분이 이쁜 화분이 요렇게 나왔으니까, 예, 요거 요번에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쪽에 있는 화분들은, 예, 뭐 또 디자인이 요것만 한정되어 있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요게 더 나오거나 그러진 않아요. 요거 지금 요거는, 예, 더 나오지는 않을 거고, 요거는 요청을 하면은 좀 더 만들어 주신다 하셨어요. 예, 그래서 요거 한정하에 이제 요거 화분 하나를 구매하시면 소품 구매하실 때 오천 원 할인권을 그냥 딱 드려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 화분을 두 개 구매하셨다. 두 개 세트로 구매하셨다. 그러면 이거를 만 원 할인권을 드려요. 그래서 여기 가방을 살 수 있는 그 할인권을 그냥 드릴게요. 이 화분을 싸게 드리는 것보다도, 예, 어찌됐든 좀 이렇게 판매를 해서 이제 그 매출을 발생시키는 구조로 이렇게 맞추다 보니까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그래도 여러분 입장에서는 손해는 안 보실 거예요. 예. 왜냐면은 오천 원씩 빠지면은 엄밀히 따지면은 이거를 지금 삼만 원짜리 가방이 있다 하면은 이거 화분 여섯 개 고르시면은 그냥 저거 가방 하나 그냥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삼만 원이면 여러분들 적은 금액이 아니에요. 화분 팔면서 삼만 원이면 엄청나게 큰 금액이기 때문에, 예, 달총이는 부담이 되게 많이 되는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양해를 좀 해주시고, 뭐 최대한 뭐 할인해 드릴 수 있는 선에서는 다 해드리는 거니까. 자, 요거 실방은 일곱 시 삼십 분, 예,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여기 있는 가방하고 후추 화분하고 해가지고 판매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자, 실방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자, 그러면 그때 찾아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